안녕하십니까. B&B 소스팀의 발표를 맡은 이용화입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하면 어떠한 지형적 특징이 떠오르시나요? 해안, 산맥? 저희 팀은 우리나라에 섬이 많다는 지형적 특징을 이용해 보았습니다. 섬과 육지를 잇는 HY-Port City는 새로운 물류 중심 도시가 될 것입니다. 우선 육지의 친환경 스마트 시티의 스마트팜은 반구형의 돔과 인공지능을 통해 효율적인 재배 환경을 조성하며, 친환경 에너지 플랜트 단지는 해수로 인한 수소 발전을 하여 에너지 자립의 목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가변차로는 물류 중심 도시라는 점을 고려하였을 때 한 시간대에 교통량이 집중될 수 있기에 차로의 유연성을 주어 지역 주민의 편의성을 증진시킵니다. 육지와 섬을 연결하는 통로로 교량과 해저터널을 이용할 것인데요. 자동차가 다니는 교량은 섬과 육지의 자연환경을 고려하였으며 이용자의 편의 및 운송시간 단축이 가능합니다. 물류 운반을 하려면 교량 가지고는 부족하겠죠? 이때 해저 터널을 이용하게 됩니다. 수소 기차를 통해 물류 운반을 주 목적으로 하며 수소 에너지의 공급 통로로도 활용됩니다. 물류 허브단지인 섬에는 스마트 항만과 드론공항이 조성됩니다. 스마트 항만은 물류의 이동과 흐름을 원격으로 제어하며 각종 위험 요소들에 대한 예방조치와 감지가 이루어집니다. 드론공항은 체계 관리를 위한 인원을 제외한 나머지는 자동화로 운영됩니다. 섬에서 외부로 물류를 배송하는 방식, 외부에서 물류를 들어오는 방식의 운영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는 생활물류법상 운송수단을 화물차, 이륜 자동차 외에 드론, 로봇까지 확대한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HY-Port City의 드론 공항은 드론과 인공지능 기술을 융합하여 새로운 물류 배송 시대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HY-Port City로 조성된 도시는 인공지능이 융합된 최첨단 물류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활용한 혁신적인 도시의 모델이 될 것이며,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성장과 발전의 중심지로 발돋움할 것입니다.